산업기술이 발전하고 생산시설이 고도화됨에 따라 다양한 제품들이 대량으로 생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량 생산의 과정에서 매년 약 8만 종의 유해화학물질들이 사용되어 배출되고 있으며 이 유해물질들은 폐수 처리 공정에서 분해되어 하천으로 배출됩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폐수 처리 공정에서 분해되지 않는 난분해성 화학물질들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여 심각한 환경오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난분해성 유해화학물질들을 처리하기 위해서 선진국에서는 전기화학적 폐수 처리 방법을 도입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기화학적 폐수 처리 공법은 초기 설비 비용이 높으며 과다한 전력 사용으로 인해 높은 유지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국내에서는 이로 인해 생물학적 폐수 처리 방법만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 심각한 환경 위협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에 금강엔지니어링 주식회사에서는 전기화학적 처리시설의 핵심 부품인 전극을 자체 개발하였습니다. 금강엔지니어링 주식회사에서 개발한 KEDSA 전극은 높은 전력 효율로 폐수 처리 비용을 현저히 감소시켰으며 국산화를 통해 초기 시설 투자 비용을 절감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KEDSA 전극의 지지체가 되는 티타늄 표면에 샌딩 가공을 하여 코팅 효율을 높일 수 있도록 합니다. 그 후 당사에서 개발한 코팅제를 도포하고 고온에서 소성 가공합니다. 위의 과정을 수회 반복하여 만들어진 전극은 표면이 견고하고 내구성이 우수하며 전극 표면 저항이 낮아 낮은 전압에서도 난분해성 유기화합물의 분해가 가능합니다. 금강엔지니어링 주식회사의 전기분해 공법은 KEDSA 전극과 switching mode power supply를 이용한 자동 세척 기능을 결합하여 낮은 유지 비용과 높은 처리 효율로 전기분해가 가능한 매우 효율적인 공법입니다. 이 전기분해 공법을 생물학적 처리 공법과 결합하여 기존 생물학적 처리 공법에서 제거되지 않는 난분해성 물질의 분해 효율을 비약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환경오염 문제는 인류의 지속가능한 번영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환경 보전과 안전을 위한 기술적 진보가 무엇보다 필요한 시대입니다. 수년간 축적된 경험과 우수한 기술 인력을 보유한 금강엔지니어링 주식회사는 최고의 환경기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환경 보전을 위한 지속적인 연구개발을 통해 깨끗한 미래를 만들어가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최고의 환경기업 금강엔지니어링 주식회사입니다.